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리거 피부과 원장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쁘띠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쁘띠 성형은 일반적으로 가벼운 주사 시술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즉 째거나 하는 수술 과정 없이 주사 등으로만 시술하기 때문에 회복도 빠르고 시술 과정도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필러, 보톡스, 윤곽주사 등이 모두 쁘띠 성형에 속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하트 주사로 날렵한 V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트 주사는 얼굴에 쌓인 군살을 빠르게 분해해주는 주사 시술입니다. 저희 서울리거 피부과에 있어요. 하트 주사는 그 효과와 작용이 조금 다른데 윤곽 주사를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만 받아도 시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물론 효과도 3에서 5일이면 나타납니다. 일반적인 윤곽 주사는 3에서 5회 정도 시술을 받아야 하거든요. 물론 지방이 소실되면 처짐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트 주사를 개발할 때 지방 분해와 더불어 피부 tightening이 되는 성분을 믹스했습니다. 즉 하트 주사는 얼굴 지방을 분해하는 동시에 피부 탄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처짐 현상을 막아줍니다. 네, 있습니다. 얼굴 윤곽 라인 때문에 고민이신 분, 얼굴에 입체감이 없고 밋밋하거나 안면 윤곽이 도드라져서 얼굴이 커 보이시는 분들을 위한 저희 의원만의 조각 필러 시술이 있습니다. 조각 필러는 쉽게 말해서 뼈를 깎는 고통이 없이 조각 같은 얼굴을 완성하는데 가장 좋은 시술 방법입니다. 얼굴 구석구석 볼륨과 입체감을 살려주는 서울리거의 풀 페이스 윤곽 시술입니다. 조각 필러의 시술 부위는 얼굴 전체에 다 가능한데요. 앞볼, 무턱, 관자놀이, 이마 등 볼륨감과 입체감이 필요한 부위라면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붓기나 멍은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른데요. 붓기와 멍이 거의 안 생기기도 하고 약간 생길 수도 있는데 빠르면 다음날 없어지고 보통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다 사라집니다. 단, 맞고 난 직후에는 맞은 부위가 한두 시간 정도 부어오를 수가 있는데 부어오르는 건 약물이 흡수되면서 점차 가라앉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요. 다크서클에 좋은 필러가 있는데 눈 밑에 주사해서 다크서클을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물론 눈 밑 다크서클은 누가 어떻게 시술하냐에 따라 효과 차이가 크다는 사실은 잊지 마세요. 저희 서울리거 피부과는 다년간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정품과 정량 시술의 원칙을 지키며 정직하게 진료하고 시술하고 있습니다. 예뻐지고는 싶은데 수술은 무서워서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조금만 용기를 내서 쁘띠 시술을 한번 받아보세요. 생각보다 힘들지 않으면서도 얼굴이 꽤 예뻐지거든요. 정말 쁘띠로도 안 되시면은 성형수술도 고려해야겠지만 수술 전에 미리 쁘띠 시술로 시술 결과가 본인 얼굴에 어울리는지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잘 상담 받으시고 본인에 맞는 시술을 받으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망설이지 말고 한번 받아보세요.